홀로 외롭게 집을 보고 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는 너무 출출한 나머지 하나밖에 없는 오빠한테 야식을 부탁했죠. 오빠 어디셔?
나 거의 다 옴.
그럼 올 때 편의점에서 먹을 것 좀 사다 주라. 바로 입금할게.
싫은데. 근데 너 뭐해?
아, 좀 사다 줘. 나 집에서 혼자 뒹굴뒹굴하고 있어. 배고파 죽겠다.
그런데 왜 이렇게 주위가 시끄러워? 몰래 파티라도 하냐?
무슨 소리야. 지금 조용히 혼자 놀고 있는데. 무섭게 왜 이래. 끊어. 저는 집에 혼자였고 TV도 안 틀었는데 오빠가 왜 저런 말을 한 건지 이상했죠. 그리고 마침 단짝 친구 슬기에게 전화가 왔어요.
나영 내일 뭐해? 간만에 영화 보러 가실?
완전 좋지. 간만에 공포영화 보러 갈까?
좋지? 간만에 공포영화 보고.
아니, 근데 우리 오빠 웃긴다. 방금 통화했는데 주위가 왜 이렇게 시끄럽네. 지금 외롭게 혼자 있는데 집에서 몰래 파티라도 하고 있는 줄 아나?
엥? 아니었어?